시간이 흐르면 자연이 변한다고 하지만 당신 스스로를 바꾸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앤디 워홀. 안녕하세요. 아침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라는 믿음을 주는 남자 아열남 장한식입니다. 한 번 더 생각하고 실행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정체성이다. 당신의 정체성은 삶의 모든 부분의 결과를 좌우하는 강력한 원동력이다. 정체성은 당신이 얻을 수 있는 성공과 부, 성취의 한계를 규정한다. 동시에 당신의 감정과 대인관계, 자긍심의 질적 수준을 통제한다. 나아가 정체성은 당신이 현재 가장 진실하게 유지하는 생각과 개념, 믿음이다. 예를 들어 당신은 상대에 따라 당신의 표정이나 행동을 얼마든지 꾸며낼 수 있다. 하지만 결코 자기 자신은 속이지 못한다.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무엇이 진실인지 분명하게 알고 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정체성이란 당신이 당신 자신에 대해 진실하게 믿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을 바꾸면 삶이 바뀐다. 즉 변화를 원한다면 먼저 정체성을 변화시켜야 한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에 대한 믿음은 그대로 유지한 채 변화된 삶을 갈망하는 모순에 찬 삶을 살아간다. 다시 강조하지만 정체성이 바뀌어야 삶이 바뀐다. 정체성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따라서 당신은 매일 이렇게 질문을 던져야 한다. 목표를 위해 나를 바꿀 수 있는가? 그리고 서슴없이 물론이고 말고 라는 답이 즉각 나와야 한다. 목표를 이루려면 목표를 바꿔서는 안 된다. 앤디 워홀이 말했듯 나를 바꿔야 한다. 나의 정체성을 바꿔야 한다. 하지만 목표에 자신의 정체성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에 목표를 맞추는 실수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많다. 정체성을 유지하고자 하는 사람은 성장을 멈춘 사람이다. 계속 성장하고 시야를 넓히고 배우는 사람은 끊임없이 자신의 정체성을 재설정할 줄 안다. 충만한 성공과 행복은 이 재설정 과정에서 탄생한다. 정체성을 바꾸면 우리 삶에 등장하게 될 놀라운 것들을 향해 다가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 나는 수많은 강연과 인터뷰, 방송에서 한결같이 강조한다. 당신 내면에 한 번 더의 정체성을 세팅하라. 한 번 더의 정체성을 장착하면 태어난 후부터 지금까지 줄곧 당신에게 한계를 주입시켜온 외부의 힘에서 자유로워진다. 한 번 더의 정체성은 당신의 내면에 담긴 모든 메시지를 장악함으로써 당신에게 삶의 주인으로 살아갈 통제력이라는 재능을 선물한다. 인간의 정체성은 유아기에 형성된다.
어릴 때 인간은 그야말로 백지 상태라고 할 수 있다. 감수성은 그 어느 때보다 예민하고 항상 즐겁고 무엇이든 잘 받아들인다. 어린 인간은 외부 세계가 어떤 방식으로든 자신에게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을 이유가 없다. 왕성한 흡수력을 가진 아이는 점점 자라면서 부모, 친구, 교사 등등에게서 배운 것에 기초해 외부에 대응하는 법을 활발하게 익힌다. 물론 우리를 둘러싼 사람들은 대체로 좋은 의도를 갖고 있다. 그렇다고 그들이 알려준 것들이 늘 옳은 것은 아니다. 진실은 그 누구도 항상 옳지는 않다는 것이다. 어릴 때 우리는 옳고 그름에 상관없이 많은 것들을 받아들였다. 따라서 우리의 정체성은 타인이 우리에게 영향을 준 방식의 좋은 부분과 나쁜 부분이 합쳐진 것이다. 불행히도 어린 시절 우리는 무방비 상태였다. 옳고 그름을 가려내는, 그래서 살아남는 데 필요한 도구를 제공해줄 비판적 사고 능력을 갖추지 못했다. 내게 공부머리는 없구나. 어차피 노력해봤자 재능 있는 친구들을 이기는 건 불가능해. 이걸 해내기는 내 멘탈이 너무 약한 것 같은데? 결국 이 같은 외부의 평가가 점점 나이가 먹어갈수록 우리 정체성 중 일부로 뿌리를 내리고 만다. 우리에게 내려지는 부정적 평가들을 부인하거나 반박할 능력이 처음부터 없었기 때문이다. 그 결과 성장하면서 우리는 가능성보다는 한계에 익숙해지기 시작한다. 한계가 우리 강력한 정체성에 굳어진다. 그 한계가 대체 어디서 온 것이고 누가 왜 설정해 놓은 것인지도 모르는 채 자신의 정체성을 의심할 만큼 충분한 나이가 들었음에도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시기에 받아들인 정체성에서 헤어나지 못한다. 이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삶을 망치고 실패하는데도 정확하게 그 이유를 알지 못한다. 하지만 한 번 더의 습관을 갖게 된다면 당신의 정체성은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다. 한 번 더의 힘 중에서 이 책에서 강조하는 부분은 정체성과 한 번 더의 힘이라는 부분을 여러 차례 강조하였습니다. 그만큼 좌절하지 않고 한 번 더의 힘으로 정체성을 잡으며 일어나라는 메시지로 저자는 서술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하던 것이 다소 부진하고 포기하려 했다면 한 번 더의 힘을 믿고 승리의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여 밝은 희망의 불꽃을 훨훨 타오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